백만 분의 일의 오차도 허용할 수 없다. 여러분, 혹시 와이어 방전 가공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거 정말 신기한 가공 기술인데요. 아주 얇은 와이어를 전극처럼 써서 우리가 가공하고 싶은 재료와 이 와이어 사이에 전기를 흘려보내 스파크를 튀기는 거예요. 이 스파크가 마치 톱날처럼 순간적으로 엄청난 열을 내면서 금속을 아주 미세하게 녹이거나 증발시켜서 잘라내는 거죠. 이 와이어 방전 가공의 가장 큰 장점은요, 재료가 아무리 단단해도 문제없이 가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게다가 칼날 같은 절삭 공구를 쓰지 않으니까 공구가 닳을 일도 없고 기계적인 힘이 없어서 가공물에 변형이 생길 걱정도 없답니다. 정말 정교하고 복잡한 모양도 쉽게 만들 수 있어서 금형이나 스마트폰 같은 전자부품, 심지어 의료기기 만드는 데까지 정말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요. 와이어 방전 가공, 정말 대단하죠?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기수텍을 찾아주세요.